천구백육십 년도 대선의 포인트는 뭐였냐면 사실은 대통령이 아니었어요. 육십 년. 왜냐면 이제 이승만 대통령의 연세가 너무 많으세요. 이분이 어떤 분이십니까? 구한말, 대한제국기, 독립협회에서부터 활동하시고 일제강점기, 현대사까지 오셨던 분입니다. 연세가 지금 팔십이 넘으셨어요. 너무 연세가 많으세요. 그러니까 돌아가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분이 돌아가시면 그 자리를 누가 승계하느냐? 부통령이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이제, 어, 대통령, 그다음에 부통령, 이제 이런 시스템이었거든요. 정부 통령 그런 선거였으니까. 자, 그럼 그 부통령을 누가 해야 되느냐? 아, 당시 여러분들, 음, 이승만 정부를 이끌고 있었던 여당, 여당을 한번 좀 적어볼게요, 여러분들. 저 앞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승만 정부의 여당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승만 정부의 여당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요, 예, 바로 예, 자유당이다라고 합니다. 음흠. 자유당. 이 자유당이 승리를 하기 위해서 이 후보를 냈는데 그 후보가 누구냐면 이기붕이에요. 이기붕. 근데 이기붕, 이분이 인기가 없으세요. 인기가 없는데 어떻게든 이분이 지금 부통령이 당선이 되어야, 그래야 이승만 대통령이 혹시 돌아가셨을 때 그 자리를 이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인기가 없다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아, 떨어지면 되죠. <laughs> 아니, 인기가 없는데 어떻게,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떨어져야지, 그러면. 그런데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또 약속을 어기는 거예요. 룰을 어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마어마한 부정선거를 자행합니다. 이게 그 유명한 바로 천구백육십 년 삼일오 부정선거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한 마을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유권자 수가 그 마을에 백 명이다 라고 가정했을 때 투표함을 열었더니 이기붕 찬성표가 여기 유권자 백 명이거든요. 근데 뚜껑을 열었더니 이기붕 찬성표가 백오십 표가 나온 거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유권자가 백 명인데 찬성표가 백오십 표가 나오면 말이 되냐고 이게. 그죠? 명백히 부정이죠. 막 미리 집어넣었다는 얘기야. 그럼 이런 선거 왜 해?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이 모습을 본 학생들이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학교에서 반장 선거 뽑을 때도 이렇게 안 한다는 이야기죠. 이게 뭐 하는 거냐는 얘기죠. 그래서 학생들이 들고 일어났던 사건이 바로 이 사일구 혁명, 바로 이 부정선거에 저항하면서 일어났던 사건이 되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이고요. 이 과정 속에서 어느 한 학생이, 너무 가슴이 아픈데요. 이 김주열 학생, 사망합니다. 그러면서 이 마산 앞바다에서 이 시신, 김주열의 시신이 떠오르게 되는 너무 가슴 아픈 사건이 벌어져 최루탄 눈이 바뀐 상태에서 이러면서 그냥 막 학생들이 들고 일어나는 어떤 그런 기폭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뭐 교수들도 마찬가지고 뭐 다 어, 물러나라 라고 하면서 결국은 네, 결국은 네, 이 이승만 대통령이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하게 됩니다. 국민이 원한다면 이렇게 하면서 국민이 원한다면 네, 그래서 결국 하야하는 사일구 혁명을 통해서 결국 이 적, 적, 정권을 바꿔냈던 예, 그런 어떤 모습. 그래서 우리는 여기다 혁명이란 단어를 붙이게 되는 것이죠. 어찌 보면 우리 역사에서, 우리 반만년 역사에서 민이 중심이 되어가지고 집권 세력들을 끌어내렸던 역사적 사실은 이게 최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런 사례가 없었어요. 그런 사례. 민이 중심이 되어가지고 정권을 바꿔냈던 사례가 없었거든요. 최초의 모습, 이게 바로 사일구 혁명이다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면서 이제 갑자기 내려오니까 뭔가 과도기가 됐단 말이에요. 그 과도기를 어떻게 수습하기 위해서 허정이라는 사람이 중심이 되어가지고, 사람 이름이에요. 과도 내각이 구성이 됩니다. 허정 과도 내각. 이 허정 과도 내각이 이제 개헌을 한 거예요. 이 대통령제로는 너무 독재가 심하다. 이건 아닌 것 같다 라고 해서 개헌을 합니다. 이게 바로 삼 차 개헌이라는 건데, 이 삼 차 개헌의 핵심은 뭐냐면요. 어, 우리가 이제까지 보지 못했던, 그리고 앞으로도 볼 수 없었던 아주 유일한, 유일한 시스템입니다. 바로 내각 책임제. 대통령제가 아니라 내각 책임제예요. 물론 대통령 윤보선 뭐 이후에 있긴 있지만 대통령은 힘이 없어요. 여러분들 왜 일본이나 영국 같은 경우가 내각 책임제, 의원 내각제잖아요. 예, 그런 모습을 지금 도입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아, 이 내각 책임제고요. 아, 그 내용을 보면 양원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양원제. 양원제도 역시 마찬가지로 민의원, 그 다음이 참의원. 이게 어떤 시스템이냐면 양쪽, 즉 민의원은 하원, 그리고 참의원은 상원 같은 경우, 왜 미국이 여러분들 상원, 하원이 있잖아요. 예, 그런 어떤 시스템을 지금 도입한 겁니다. 정말 우리 역사에서는 참 보기 드문 아주 어, 독특한 어떤 그런 형태가 지금 들어오게 된 것이죠. 자, 이 내각 책임제에 의해서 출범한 정부가 있으니 그 정부가 바로 예, 장면 정부가 총리, 총리, 장면 정부가 출범하게 되더라. 장면 정부가 출범하게 되더라. 이 장면 정부는요, 어, 어느 당이었냐면 예, 바로 민주당 정부입니다. 민주당 정부입니다.
민주당이 이끄는, 그리고 그 당수, 그리고 총리가 바로 전국을 책임지는 내각 책임제 시스템으로 지금 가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 혁명에 의해서 들어선 정부잖아요. 그죠? 혁명에 의해서 들어선 정부다 보니까 당연히 이 혁명 세력들의 요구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특히 이 당시에 나왔던, 어찌 본다면은 음, 우리 현대사 그 앞 시대에 존재했던 마지막 진보 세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당시 혁신계가 있었습니다. 이 혁신계가 이제 본격적인 통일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중립화 통일, 혁신계의 중립화 통일 방안이 나오고 있더라라고 하는 것이죠. 어, 진보 세력인데 사실은 이제 그 앞에 이 진보당 사건을 통해 가지고 혁신 세력들이 거의 짓밟히다시피 했잖아요. 오십팔 년 체제 속에서 이제 다시 이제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이런 중립화 통일 이런 방법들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때 이제 나왔던 학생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통일을 이야기합니다. 가자 북으로, 오라 남으로. 유명한 구호죠. 가자 북으로, 오라 남으로. 이 땅이 네 땅인데 오도 가도 못한단 말이냐 라고 하면서 또 학생들이 통일운동을 또 이야기하는 모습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까지 우리가 밝히지 못했던 이런 어떤 그 오십팔 년도 그런 반공 시스템 속에서 이야기하지 못했던 어떤 그런 사건들, 특히 이제 어, 그 해방공간 또 육이오 전쟁 그 과정 속에서 양민학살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진상조사 좀 해달라. 거창 양민학살 이런 것들을 좀 조사해달라. 뭐 이런 어떤 내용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이 장면 정부에 지금 아, 쏠리고 있었죠. 왜냐면 이 혁명을 통해 가지고 지금 나온 정부이기 때문에. 근데 사실 장면 정부가 이제 그런 것들을 제대로 대응은 잘 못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그런 과정 속에서 한 번 더 개헌을 하는데, 요 사 차 개헌은 여러분들 다른 앞에 있었던 일 차 개헌이나 이 차 개헌과는 좀 다른 성격입니다. 이 사 차 개헌은 어, 소급 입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소급 입법. 소급 입법. 그러니까 원래 여러분 법은 소급하지 않습니다. 법이 만들어지면 만들어진 그 시점 이후부터 적용되는 게 이제 원칙이란 말이에요. 근데 소급 입법은 뭐냐면 만들어진 그 앞에 상황을 지금 소급시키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보면 되게 불합리한 거죠, 여러분들. 이러면 지각하는 사람들 벌을 주기로 했어. 그래서 지각하면은 천 원씩 내기로 했어. 그런데 이제까지 지각했던 사람들도 이제 법이 정했으니 다 내래. 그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지각, 그 법이 만들어지고 나서 이후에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소급입법이 그렇게 좀 불합리한 게 있는데 이걸 왜 했냐면 바로 삼일오 부정선거 사범들 삼일오 부정, 이 부정선거 사범들을 더욱더 확실하게 처벌하기 위해서 이 소급 입법을 만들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 뭐 이런 것들이 이해가 되죠. 그죠? 다시는 이런 것들이 역사에 반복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강한 벌을 주기 위해서 이런 법을 지금 만들고 있구나라는 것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 장면 정부는요, 음, 이 사일구 혁명으로 들어섰지만 어떤 이런 어떤 요구들 굉장히 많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 이런 상황들을 지금 제대로 지금 대응은 어, 좀 이렇게 좀 잘 하지 못하고 있는 어떤 그런 상황. 자, 그런데 이 상황을 위기라고 파악해서 이런 상황이 더 이상 지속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군인들이에요. 호호. 군인들? 군인들은 뭐 하는 분들이죠? 나라 지키는, 국방을 지키는 분들. 근데 그분들이 갑자기 국방을 지키지, 지키시다가 정치도 하시겠다는 겁니다. 자, 이러면서 사일구 혁명으로 탄생했던 장면 정부가 무너지게 됩니다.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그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